안녕하십니까. 전기소방티비 문이사입니다. 오늘은 화재 수신기가 작동됐을 때 어떻게 벨을 끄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보통 이게 감지기라고 하거든요. 열감지기예요. 열감지기고 이게 연기감지기라고 하는 거거든요. 다만 룸마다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룸들이, 방들이 있으면은, 네, 이렇게 방들이 있겠지요. 이렇게 이렇게요. 여기 감지기들이 있어요. 이 감지기들이 있는데 이 감지기가 어느 방에서 이게 작동이 됐는지를 모르실 거예요. 이 R형 같은 경우는 어느 감지기 작동되는지를 알 수 있지만은 이 보통은 다 P형 쓰시거든요. 이게 P형이에요. P형 일 급 수신기를 쓰시기 때문에 어느 방에서 작동되는지를 몰라요. 회로가 이렇게 뭐 회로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은 더 찾기 쉬우시겠지요. 그럼 보통 한 방이면은 한 룸 같으면은 이걸 다 한 회로로 다 쓰거든요. 한 층을요. 한 층을 회로로, 한 회로로 다 쓰시, 쓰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뭐 이 층은, 이 층은 또 별도로 또 회로, 한 회로로 또 쓰시고요. 한 개 층을 두 개로 회로 나눈지는 잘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감지기 같은 게 작동됐을 때 어떻게 벨을 꺼야 되는지 모르시잖아요. 그, 자, 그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차동식 감지기, 열감지기예요. 이 열감지기가 작동을 하게 되면요, 여기 엘이디 램프가 작동이 돼요. 불이 빨갛게 들어와요. 요거 같은 건 연기 감지기거든요. 연기 감지기에 작동을 하면은 여기 빨갛게 불이 들어오고요. 물론 이게 연기만 감지하는 게 아니라 먼지 같은 것도 감지를 해요. 먼지라든가 담배 연기 같은 것도 감지를 하니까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수신기에 보면은 화재라고 뜨면 여기 화재라고 불이 들어와요. 화재가 불이 들어오는데 지금도 아무 이상이 없잖아요. 불 들어온 것도 없고 벨 들어온 것도 모든 게 정상이에요. 교류전도 정상이고 전압 지시도 정상이고, 근데 아무 이상이 없죠. 그럼 제가 한번 임시로 화재를 한번 띄워볼게요. 이게 열을 가하는 거거든요. 열을 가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자, 이렇게 보시죠. 아, 이제 시끄러우니까 일단 벨은 껐어요. 벨은 껐는데 여기 엘이디 불이 들어오죠. 여기에 감지기가 작동이 된 거예요, 지금요. 감이 작동이 돼서 여기 화재 수신기에 불이 들어왔어요. 그럼 이게 이 번 회로, 이게, 이게 이 번 회로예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얘 같은 경우로 발신기가 얘가 일 번 회로예요. 일 번 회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감지기가 이 번 회로예요. 이 번 회로, 얘 감지기가 삼 번. 이렇게 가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 번 감지기에 화재가 나서 이 이 번에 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현재는 지금은 이게 막 벨이 울고 있겠죠, 이렇게요.
벨이 울면은 당황스러우시잖아요. 이게 어떻게 멈춰야 되잖아요. 이걸 바로 복구를 눌러버리시면 안 돼요. 이 복구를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잘 보세요. 복구를 누르게 되면은 요거 다 나가요. 없어졌지요. 그럼 이게 어느 방에서 몇 층에서 어느, 어느 방에 뭐가 화재가 나는지 모르실 거예요. 보통 이게 방이 많고 고시원 같은 경우는, 잠깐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시원이에요. 고시원 같으면 이렇게 큰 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복도가 있을 것이고, 이게 이제 이게 방이 있어요. 이렇게 방이 많이 있을 거예요. 방들이 있고, 뭐 여기도 방이 있겠지, 이렇게요. 방이 있고 여기도 방이 있을 거고. 근데 이 감지기들은 다 있어요. 감지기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 감지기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디서 이게 복도에도 감지기가 있을 거고요. 이게 어느서 이게 화재가 났는지는 모르시잖아요. 꺼버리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재를 띄워볼게요. 자, 화재가 났어요. 불이 들어왔지요? 그럼 만약에 이쪽 방에서 이제 오작동을 하다 뭐 이게 불이 들어왔어요. 화재가 났어요. 이렇게 감지기가 작동이 됐습니다. 감지기가 작동이 됐는데 이거를 복구를 눌러버리면은 이게 불이 나가겠죠? 없어져요. 그러면은 다 똑같이 어느 방에서 이게 작동했는지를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 지경종을 누르시고 주경종을 누르세요. 네, 주경종을 눌러놓으시면 소리는 안 나요. 소리는 안 나는 대신에 대신에 화재 불이 들어오고, 요 불 들어온 거 막 이 방에서 불이, 이게 화재가 났다. 감지기 작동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빨갛게 불이 들어와요. 요 방이. 그럼 요 방에 가셔서 요 감지기만 교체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교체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빼면 빼시고서 다른 감지기를 갖다가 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끼시면 돼요. 자, 다시 똑같이 해볼게요. 끼시면 돼요. 불이 나갔잖아요. 그리고서 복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복구. 간단하지요? 만약에 또 이게 이 주경종을 눌렀는데도 계속 소리가 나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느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임시로 열을 내주는 거거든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주경종을 누르면은 이 주경종이거든요. 주경종이 멈추잖아요. 자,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얘를 주경종이라고 해요. 주경종. 자, 그럼 요거는 뭐냐? 요 안에 이 발신기라고 그러거든요. 요 발신기 안에 있는 게 지구경종. 요거는 지구경종.
네, 요걸 지구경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똑같은 경종이에요. 근데 이제 부르는 말이 틀려서 그런 거고요. 요건 지구경종이에요. 요거 나 작동하는 방법을 나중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주경종을 어떻게 끄느냐? 이게 막 계속 소리가 나요. 계속 소리 나면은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시면은 보통 집에 드라이버 같은 게 있으시잖아요. 열으세요. 딱 열면은 여기 단자들 보시면은 주경종이라고 있어요. 주경종. 주경종을 요걸 일단 드라이버를 풀으세요. 방법이 없어요. 자르셔도 돼요. 급하면요. 아, 요거 뺐어요. 주경종을요. 나중에 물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걸 풀어도 소리가 안 나요. 안 나죠? 대신에 지구경종은 요게 지구경종이라고 했잖아요. 지구경종을 누르시면 소리가 나요. 또 지구경종은 스위치를 누르면 멈추게 돼 있어요. 근데 보통 이 수신기마다 지금 틀린데 지금 나오는 신형 수신기는 따로 주음향이라고 따로 있기 때문에 누르시면 되는데, 이게 옛날 수신기 같은 경우는 주경종을 눌렀을 때 소리가 안 나요. 안 멈춰요. 눌렀다가 다시 또 울어요. 그때는 급하시면은 이렇게 드라이버 같은 걸로 간단하게 응급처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거 다시 연결을 하시면은, 자, 볼게요. 소리가 나잖아요. 빼시면 안 나요. 그렇다고 해서 화재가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간단하게 몇 번에서 화재가 났는지 요 엘이디를 보시고서 요 방에 가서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방이 아니고 이쪽 방에서 엘이디에 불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빨갛게요. 그러면 여기에 화재는 안 났는데 감지기 오작동을 하는 거예요. 요 감지기라는 게 오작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작동 한 걸 요걸 찾으셔서 바로 교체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엘이디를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소리를 복구를 누르시면은 요 엘이디가 없어집니다. 자, 볼게요. 복구를 누르게 되면은 엘이디가 어떻게 될까요? 없어져요. 없어지면 못 찾으십니다. 이게 어느 방에서 이게 감지기가 작동되는지를 모르시기 때문에 항상 지구경종, 주경종만 누르시고 요 엘이디 확인을 하셔서 어느 방인지를 찾으셔서 그 감지기를 교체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요거는 열감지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주경종, 이게 이제 이건 연기감지기라고 해요. 복도라든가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연기감지기를 사용하셔야 돼요. 지금은 주택은 다 연기감지기를 사용을 하거든요. 예전에는 이 차동식 열감지기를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법이 바뀌어서 연기감지기를 사용하세요. 연기감지기는 먼지라든가 연기, 담배 연기 모든 걸 다 감지를 해요. 한번 제가 연기를 뿌려 볼게요. 작동이 됐죠? 자, 연기감지기 여기 엘이디 불이 들어왔죠?
똑같은 거예요. 이 연기감지기 같은 경우는 어디 설치를 하냐면은요, 주로 이런 건물에 있으면요, 이 복도, 복도라든가 홀 같은 데는 연기감지기를 사용하게 돼 있어요. 연기감지기를요. 연기감지기를 이렇게 찾으셔서 바로 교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연기감지기는, 자, 연기감지기는 보면요, 기호가 어떻게 되느냐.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 연기감지기는 이렇게 네모래요. 네모래서 요거 한 줄 그은 게 요게 연기감지기예요. 네, 요걸 연기감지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차동식 감지기 같은 경우는 기호를 뭘로 보느냐. 자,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잘렸어요. 이렇게. 요것을 차동식 감지기, 차동식 감지기입니다. 또 감지기 종류가 또 하나 있어요. 보통 주방에 쓰는 감지기가 있어요. 주방에 쓰는 거는 정원식 감지기라고 해가지고 여기 줄이 없어요. 요거는 정원식 감지기. 자, 요 정원식 감지기는 다음에 제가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작동하는 걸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 불이 들어왔어요. 그럼 지구경종 멈추시고 주경종 멈추시고, 잘 모르시면은 여기를 사진을 찍으세요. 사진을 찍으시면 몇 번에 불이 들어왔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냥 목, 무작정 복구를 눌러버리시면 없어져요. 그러면 못 찾으세요. 일단 먼저 사진을 찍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지구경종, 주경종 누르는 상태에서 어디에 불이 들어왔는지를 찾으시는 거예요. 이 방에 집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방이 있었겠죠. 방이 있고, 뭐 이렇게 방이 있고, 이렇게 방이 있고, 이렇게 거실이 있겠죠. 거실에도 뭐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면은 어디에 빨갛게 불이 들어왔는지를 보시면 돼요. 그 엘이디가 잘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은 감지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빨갛게 불이 들어와요. 빨갛게 불 들어오는 거를 찾으셔서 요거를 교체하시는 겁니다. 똑같아요. 교체하는 거냐. 이렇게 돌리세요. 돌리시면 빠져요. 빠지고 다시 끼시면은 돼요. 어렵지 않지요? 네, 됐죠? 이상 문이사의 전기소방티비 요 화재 수신기 벨 멈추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렸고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에 좋은 영상도 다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요 신형 수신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요 구형 수신기, P형 일 급 수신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